예, 여러분, 지금부터 토끼와 거북이의 달리기 시합을 하겠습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주황이라고 하고요. 오늘 이 자리에서 누가 우승하게 될지, 예, 우승자를 발표합니다. 드디어 심판의 날이 왔지요. <laughs> 자, 그럼 준비, 출발 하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출발! 내가 이길 거야. 어, 무슨 소리야? 내가 이길 거야. 그래. 거북이 등껍질에 숨기. 보통 마리오에서도 거북이가 나타나기 마련이지. 이것만 하면 내가 이기는 거나 마찬가지야. 아이고, 아이고, 어지러워. 그래. 저기 토끼야. 응? 네. 야, 토끼야, 거기 서봐. 어, 왜 그래? 우리 이렇게 달려가는 것도 힘든데, 어? 같이 사이좋게 걸어가자. 그래? 좋아. 나도 힘들었는데 같이 가자. 그래. 랄랄랄랄라. 아, 이게 뭔가요? 자, 둘이 같이 가기로 했습니다. 혹시 저도 가도 됩니까? 그 사회자 양반 못할 거 뭐 있습니까? 같이 달립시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같이 왔는데요. 우승 상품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란! 축하드립니다. 우승 상품은 당근입니다. 오! 우리 사이좋게 나눠 먹어요. 그렇죠. 맛있는 음식은 나눠 먹으라고 있는 거니까 우리 나눠 먹읍시다. 예. 혼자 먹을 때도 있지만 나눠 먹는 게 더 맛있지. 혼자 먹을 때도 맛있지만 나눠 먹기로 결정. 예. 이렇게 해서 토끼와 거북이 중에 무승부로 끝났다 라는 이야기입니다.